이천십팔 오송 화장품 뷰티 산업 엑스포를 성공적으로 개최한 충북이 국내 화장품 뷰티 산업의 선두주자로 우뚝 섰습니다. 올해 엑스포는 사상 최대 이백삼십오 개 기업이 참가했으며 이천십칠 년도 대비 십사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이번 행사에 참여한 국내외 바이어 오백육십일 명은 총 이천사백구십일 건의 수출 상담을 진행했으며 그 결과 천이십팔 건, 천백오십일억 원 규모의 수출 계약 논의가 이뤄졌고 백이십오 건, 팔억 원 규모의 현장 계약도 성사됐습니다. 마켓관에서는 십칠억 원 상당의 매출을 올렸으며 관람객 인원은 전년보다 구 점 이 퍼센트 증가한 구만 천여 명을 기록했습니다. 충청북도와 청주시는 오송 바이오폴리스의 연구소 신설을 계획하고 있는 주식회사 풀무원과 팔백칠십억 원 규모의 투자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협약식은 이시종 지사, 김항섭 청주부시장, 주식회사 풀무원 이효율 대표이사 등 관계자 이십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진행됐습니다. 협약을 통해 충청북도와 청주시는 주식회사 풀무원의 사업이 원활하게 추진될 수 있도록 행정적으로 지원하기로 했습니다. 주식회사 풀무원은 투자 이행과 투자 규모 확충을 위해 노력하고 지역 자재 구매, 지역민 우선 채용 등 지역 경기 활성화를 위해 노력하기로 했습니다. 국제과학 비즈니스벨트 기능지구의 핵심 시설인 청주 에스비플라자 준공식이 이십구일 개최됐습니다. 준공식은 식전 시설 투어, 청주 에스비플라자 건립사업 경과보고와 현황 안내, 유공자 표창, 기업지원 협력 협약식 등으로 진행됐습니다. 에스비플라자는 과학기술정보통신부로부터 국비 이백삼십사억 원을 지원받아 지하 이 층, 지상 오 층 규모로 건립됐습니다. 청주 에스비플라자는 대전의 과학벨트 거점지구에서 만들어질 기초과학 성과물을 비즈니스와 접목해 실제 사업화로 이끌어내기 위한 과학벨트 기능지구의 중심 시설입니다. 청주국제공항 국제선 정기 노선이 열두 개에서 열네 개로 늘어날 전망입니다. 제주항공은 십이월 이십이일부터 청주국제공항에서 대만 타이베이를 오가는 정기 노선을 신규 취항해 주 사 회 운항합니다. 이스타항공은 십이월 이일 일본 삿포로 노선을 신규 취항하며 주 이 회 운항합니다. 이로써 청주공항은 국제선 노선이 열네 개로 확대되면서 공항 활성화에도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알림마당입니다. 영동군 상수도 요금이 내년 일월 일일부터 이십삼 점 육 퍼센트 대폭 인상됩니다. 영동군은 현행 상수도 요금이 생산 원가 대비 삼십칠 퍼센트 수준에 머물러 재정 적자가 심해지고 있다며 내년부터 요금 현실화율을 오십 퍼센트 수준까지 끌어올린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따라 월 상수도 사용량이 이십 톤 이하인 가정의 경우 톤당 요금은 현재보다 백 원, 삼십 톤 이하인 가정은 톤당 백칠십 원 오릅니다. 충주 기업도시가 국가혁신 클러스터로 지정됐습니다. 당초 국가혁신 클러스터 관련 법안은 혁신도시에 대한 지원책을 담고 있었지만 수정을 거쳐 기업도시도 포함돼 본회의를 통과했습니다. 이에 따라 충주 기업도시뿐만 아니라 인근 드림파크, 메가폴리스에 대한 국가 지원이 가능해졌습니다. 보은군에도 대기오염 측정소가 설치돼 내년 일월부터 본격 가동합니다. 대기오염 측정소의 측정 항목은 미세먼지, 오존, 이산화질소 등이며 십이월까지 측정기기 시험 가동을 거쳐 내년 일월부터 본격 가동합니다. 측정된 대기질은 베틀공원의 전광판과 한국환경공단에서 운영하는 우리 동네 대기정보 앱에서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괴산군 숲속 작은 책방이 한국관광공사가 추천한 십일월 이달에 가볼 만한 곳에 선정됐습니다. 칠성면에 위치한 숲속 작은 책방은 귀촌한 부부가 가정집을 개조해 지난 이천십사 년 문을 연 서점입니다. 이 책방은 삼천여 종의 서적을 보유하고 있으며 책에는 부부가 정성스럽게 적은 감상평이 붙어 있습니다. 정보마당입니다. 청주 밀레니엄타운 도시개발 사업 내 가족공원 명칭을 공모합니다. 증평지역 독립운동가의 이야기를 담은 창작공연 연시 가라사대가 시월 삼십일일 증평문화회관에서 개최됩니다.